오케이. 자, 출발하겠습니다. 박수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그치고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소리 질러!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그치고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그치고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송 국민 여러분들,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또 양옆으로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저기 또 사과나무가 있네요. 여러분, 저 사과나무 진짜인가요? 진, 진짜예요? <laughs> 노래 부르는데 사과나무밖에 안 보였어요. 정말 너무 커가지고. 아무튼 또 사과, 청송 사과축제 또 전유진, 가수 전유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우리 또 팬 여러분들도 많이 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팬 여러분들 이름이 텐텐이거든요. 우리 텐텐 여러분들한테 한번 박수 한 번만 쳐드릴래요, 여러분? 왜냐하면 또 전국 각지에서 또 행사할 때마다 우리 팬, 텐텐 여러분들이 늘 이렇게 또 응원법도 해주고 응원하러 와주시거든요. 또 날씨가 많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또 응원을 해주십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첫 곡으로 전유진 곡 어, 신나는 댄스 트롯 가라고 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신나셨나요? 사실 그 제가 좀 급하게 오늘 <laughs> 무대에 올라가지고 인이어가 중간에 빠져서 중간에 막 던지고 날, 난리를 쳤거든요, 제가. 이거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뭐라고요? 김용빈 선배님 팬분들도 한번 불러달라고요? 안 그래도 이거 정리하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우리 사랑빈 분들. 소리 한번 지를까요? 아, 정말 또 하늘색 또 물결, 우리 흰색 물결까지 오늘 완벽합니다. 지금 구름 색깔로 아주 그냥 최고인데요. 오늘 사과축제 에너지가 정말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두 번째 곡은요, 사랑 에세이라는 제 발라드 곡인데 이 곡도 제 곡이거든요. 아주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제 발라드 곡인데 이 곡이 사실은 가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에요. 근데 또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빨리 불러야 됩니다. <laughs> 사랑 에세이라는 곡 그럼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떠나가지 마세요. 언제나 곁에 머물러줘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떠나가지 말아요. 멀리 아주 저 멀리 내 곁을 떠났다고 생각 안 해요. 추억 추억 속으로 돌아올 걸 아니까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사랑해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그리운 그 사람이 그리워지면 추억 다시 또 추억 추억 속에서 만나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또 무대랑 관객석이랑 가까우니까 좋네요. 여러분들 표정도 잘 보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제 에너지 더 받아서 노래를 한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박수! <laughs> 어, 여러분 제가 첫 곡 하고 나서 너무 추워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제가 이 얘기를 못했는데 제가 사과 색깔로 옷을 좀 맞춰가지고 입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 컨셉을 좀 사과 공주 느낌으로 인간, 인간 사과 느낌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예쁘게 봐주세요. 사과 같아요, 여러분? 예뻐요? 우리 사랑빈 여러분들 예뻐요? 텐텐님들 저 예뻐요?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또 제가 어, 또 빨간색으로 옷을 맞추, 맞춰오는 분들, 가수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좀 다른 것도 해보려고 이렇게 사과 모양 팔찌도 한번 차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화면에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감독님 이거 잡히나요? 보여요, 여러분? 네, 사과 모양 팔찌 왼쪽에도 차고 한쪽에 더 찼습니다. <laughs> 한쪽, 양쪽에 사과 모양으로 이렇게 또 차고 왔어요. 여러분 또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사랑 에세이라는 곡 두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또 초대해주신 우리 청송 군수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디 계세요, 군수님? 어디 계세요? 아, 군수님 바로 제 앞에서 아이고 잘한다 해주셨던 또 우리 군수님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꼭 불러주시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군수님도 인사드렸으니까 물 한 잔 마셔도 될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아이고, 군수님, 제가 성함을 말씀 안 드렸는데 청송 군수님 윤경희 군수님이신데요. 또 우리 초대해주신 우리 윤경희 군수님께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여러분. 우! 감사합니다. 그럼 또 이 응원에 힘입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다음 곡, <laughs> 다음 곡은요, 어린 잠이라는 저의 신곡이에요. 제가 시월 이십삼일 날에, 얼마 안 됐죠? 시월 이십삼일 날 신곡이 나왔는데 요즘, 어, 아주 열심히 부르고 있는 곡입니다. 전유진 신곡 낸 거 아신 분 혹시? 우리 텐텐님들은 다 손을 드셨고 우리 사랑비인 분들도 이렇게 꽤 손을 많이 들어주셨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신곡이 나왔어요. 신곡 제목이 어린 잠이라는 곡인데 이 곡은 부모님에 강하-, 관한 곡입니다. 어, 세월에 따라 저희 어머님, 부모님의 모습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딸로서의 마음을 담은 곡이고요. 딸이 봤을 때 부모님이 변하는 모습이 애틋한 마음을 표현한 그런 곡이고, 어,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어, 집에 계신 우리 부모님 생각을 하시면서 이 곡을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린 잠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대나무 마루에 햇살이 나른다. 엄마 무릎에 귀를 묻었지. 눈을 감으면 파도 소리 밀려오는 나른한 그리움. 바삐 걷지 말아요. 작아진 어깨가 아련한 밤 서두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어린 잠을 자는데.
발걸음 질 무렵 길어진 그림자 엄마 손잡고 언덕 오를 때 눈을 감으면 낙엽 소리 부서지는 익숙한 그대 미소. 커피 걷지 말아요. 거칠은 손끝이 아련한 밤 서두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더디 걷고 있는데 지나간 하루의 어스름을 다독여줘요. 전하지 못한 어린 밤 여전해요. 미안해요. 커피 걷지 말아요. 작아진 어깨가 아련한 밤 서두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어린 잠을 자는데 서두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난 당신 품이 필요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유진 신곡 어린 잠 어떠셨나요? 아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부르는데 목이 컥컥 막히는 게. 아, 신나는 노래 불러달라고요? <laughs> 안 그래도 제가 감성곡을 많이 부르니까 여러분 조금 지루해하시는 것 같아서 좀 힘들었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좀 지루하셨어요?
괜찮아요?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제 노래는 열심히 불러야 돼가지고 제 홍보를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어린 잠 아까 부르는 거 많이 찍으셨어요? 유튜브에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네, 감사드립니다. 전유진 신곡 어린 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 이 곡 중간에 가사에 서둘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모습 그대로, 예쁜 모습 그대로 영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서두르지 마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화이팅하세요. <laughs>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보통 근데 세 곡 부르면 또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또 삼 플러스 원으로 제가 항상 행사에서 곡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곡 어, 메들리 곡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앵콜 한 번만 외쳐주세요. 지금. 네, 지금 외치셔야 돼요. 앵콜, 앵콜. 아, 좋습니다. 그럼 앵콜곡 트롯 메들리 마지막 곡까지 들려드리고 저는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무대 좋으셨으면 어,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삼일에 제 단독 콘서트를 하거든요. 관심 있으시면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청송 국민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많이 많이 티켓 예매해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사랑배인 여러분들도 네, 감사합니다. 놀러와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곡 트롯 메들리까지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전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까이서 보고 싶으신가요? 내려와도 될까요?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후! 박수! 박수면 안녕하십니까? <laughs> 알고 싶냐 속아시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마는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세상에 가고 사람 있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감추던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나를 울리려 하네. 좋다. 야! 사과 사과! 최고다 당신! 박수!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마지막 곡 사랑의 트위스트 들려드릴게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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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엉망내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아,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소리 질러! 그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아도. 군수님 샹하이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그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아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뭐 앵콜이요? <laughs> 원래 여러분 네 곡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요. 예비곡이 하나 더 있긴 합니다. 한 곡 더 할까요? 혹시 그대여 변치마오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laughs> 이게 돌발 상황이라서 여러분들 원하시나요 정말? 아, 저도 또 청송까지 왔는데 네 곡만 하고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정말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되면 틀어주세요. 가능해요? 네. 안녕하세요. 오, 마지막! 아, 그대여 변치마. 아, 그대여 변치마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아! 아, 그대여 변치 마. 아, 그대여 변치 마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마지막입니다. 살아갈 테야. 그대여 변치 마. 여러분 진짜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가수 전유진이었습니다.
전유진, 전유진.